문재인 정부의 첫 예산안이 법정 처리 시한 12월 2일을 넘긴 지 나흘 만에 국회를 통과했다. 국회는 자정을 조금 넘긴 6일 본회의에서 애초 정부가 국회에 제출한 429조 원에서 약 1374억 8천만 원 줄어든 428조 8626억 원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을 통과시켰다. 기초연금 인상과 아동수당 도입 시기가 애초 계획했던 내년 4월과 7월에서 모두 9월로 미뤄지는 등의 사정에 따라 보건복지 고용 분야 예산이 원안보다 약 1조 5천억 원 줄었다. 반면 예산안 심사 막판에 여야 의원들의 지역구 사업 관련 예산이 대거 끼어들면서 사회간접자본, 소셜 분야 예산이 약 1조 3천억 원 늘었다. 소득세 최고세율을 인상, 과표 3억 물결표 사인 5억 원 40%, 5억 원 초과 42% 하는 소득세법 개정안과 과표 3천억 원 초과 구간을 신설해 세율을 25%로 인상하는 법인세법 개정안도 이날 국회를 통과했다. 송호진 기자 드무즈상 @hani.co.kr.